마음은 굴뚝같이 그냥 해드리고 싶은데 내가 몇 번 해줘봤거든요. 좋은 일이 없더라고요. 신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감사 표시를 해야 돼요. 아프면 자려고 들어 누웠는데 아직까지는 감흥이 없네. 살짝 아프기만 해. 살짝 아 주사 맞은 기분 이런 기분이어가지고 이때라도 잠시 방송 켜야겠다 싶어가지고 얼른 방송 킨 거지. 기도하고 갔거든. 아 제발 안 아프게 좀 해주세요. 제발. 평소에 빌고 산다는 것보다 존중하고 살아야지. 받들고 살아야 돼. 아프지 않고 싶어요. 저도 저승 가서 따질 수도 없고. 안녕하세요. 초코우유니. 난 딸기우유가 좋은데. 난 지금 무서워. 이 밤부터 아플 거지. 살살 여기 팔뚝이 지금 살살 잊으려고 방송하는 거야. 수다라도 떨고 있어야 좀 덜 아플 것 같아. 나는 이렇게 막 술을 좋아하지는 않아. 막 술을 먹고 싶어서 찾아다니고 이런 것도 없어. 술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적이 1년에 한두 번이야. 그리고 맥주 먹어봤자 반컵밖에 못 먹어. 아우 술 먹고 술꼬장에서는 상종도 하기 싫어. 나는 그 한 캔도 힘들어. 피곤해서 한 잔 정도 마시고 아유 피로 풀자 이러고 자는 건 좋은데 그냥 와인 마시면 되잖아요. 와인도 화이트 와인은 괜찮아. 깨끗하고. 근데 남편이 술을 싫어하는구나. 나는 술 안 먹고도 잘 놀아요. 이거 내가 만든 거다. 머리핀 같다. 요 손재주가 좋은 게 아니라 센스가 있는 거지. 난 뭐 버리는 게 없어. 버릴 거 있으면은 아 이거 갖다 뭐 만들지? 가방을 사도 이렇게 그 세컨 백 주잖아. 버리지 않아. 다 모아놔. 나중에 다 쓸 때가 있더라고. 우리 아버지가 하는 말이 딱 맞아. 이 세상에 버릴 게 없다고. 무당한테는 물건 함부로 받아가는 거 아니야. 좋을 수도 있지만 나쁠 수도 있어요. 부적도 그냥 공짜로 받으면 안 돼요. 마음은 굴뚝같이 그냥 해드리고 싶은데 내가 몇 번 해줘봤거든요. 좋은 일이 없더라고요. 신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감사 표시를 해야 돼요. 마음이야 뭐 천금같이 난 다 해주고 싶어. 해주고 싶은데 신에서는 그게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말 못하는 사연이 많어. 신도들이 뭐 물어보면은 딱 부러지게 말을 못 해줄 때가 많어. 먹는 거는 줘도 돼. 우리 할머니는 또 이게 오면은 빈손으로 가게 하는 걸 안 좋아해. 뒤지게 혼나고 갈 때는 양손에 뭐라도 줘서 보내야 돼. 신도들이 우리 집에 왔다 가잖아요. 친정집 왔다 가는 것 같대. 그런 것도 주는 건 좋아하셔. 근데 신에 대한 그 물건은 함부로 주는 걸 안 좋아해. 어우, 나는 맨날 혼나. 그냥 사람이 싸구려를 입어도 명품같이 보여야 된다니까. 그냥 코디를 어떻게 하는가가 달린 거지. 지금은 좀 많이 얌전해진 거야. 옛날에는 말도 못해서. 내가 미신까지 하고 앉았으니까 우리 할머니가 나중에 열이 받으니까는 손님이 한테 점을 보다가 애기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대. 애들 옷이고 그런 거 만들어서 입히니? 그런 거 할 줄 아니? 할 줄 안돼. 미싱이 없어서 못해요. 그래. 그래? 그럼 저 미싱 가져가. 우리 할머니 그 미싱 줘버리더라니까. 하도 내가 미싱질을 하고 앉아있으니까. 막 이런 걸 맨날 만들어서 썼거든.
그러니까 할머니 열딱지가 난가 봐. 그걸 보고 있으니까 미싱질만 하고 앉아있어. 꼴보기 싫은다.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안 사겠어? 죽으라더니 갑자기 분한 거야. 또 사왔죠. <laughs> 이거 내가 만든 거야. 기가 막히지? 카텐하고 쿠션하고. 역대급이에요, 역대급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나보러 징글맞대잖아. 그래서 나는 웬만하면 돈 주고 사는 게 없어요. 내가 갖고 싶다 그러면 나는 해야 돼, 그거를. 옛날에 우리나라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자기 밑에서 의상 배우라 그랬어. 오늘? 어제가 더 좋았는데? 내가 지금 부스터 맞고 불안하니까 수다 떠는 거야. 지금 정신을 팍 혼미해 두는 거야. 내 팔자야, 내 팔자야. 너는 맨날 나의 이쁜 것만 쳐다보고 앉아있지? 나 백신 맞은 거 맞아? 부스터 맞은 거 맞아? 아휴, 여러분 good night 합시다. 오늘도 복 많이 받는 또 하루를 보내시고, 부정 타는 소리 하니까 렉이 걸리는겨. 여태 가만히 있다가 good night 여러분. 오늘도 모두 참석해주셔서 감사드리고.